우리 그 숨겨진 도시의 그 특성과 자원을 찾아서 또 내놓고 그리고 부족한 기능은 보완을 해서 좀 더 활력 있고 살기 좋은 도시로 다시 태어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입니다.
구시 십일 길을 따라가면 열 평 규모의 아담한 니라트리 공방이 있다. 페인팅 작업을 할 때에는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을 만든다는 자부심으로 힘든 줄 모른다는 남포가 고향인 이 리라 씨는 이천십팔 년 공예체험 홈클래스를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오월에 공방을 열었다고 한다. 음악이나 그림 치료처럼 빈티지 페인팅 체험 학습으로 힐링되고 행복한 삶을 찾는 기회가 되길 기대해본다.
홍진 선생님은 이야기가 있는 관촌마을, 홍진 기자단님은 골목 스케치, 예, 그 연재에 관한 어, 어떤 느낌으로 하시고 계시는지 어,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도시재생대학을 작년부터 해서 오, 육, 칠 기를 수료했는데 어, 배울 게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관촌마을이 마음에 갔던 것은 이야기가 있는, 있다는 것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 어, 그래서 살아온 그 이야기가 우리의 삶과 되게 닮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관촌 마을에 대해서 연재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관촌 골목길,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새깨 소부기를 했고, 이제 원도심 이렇게 순서대로 해서 스케치를 하다 보니까 우리 동네에 대해서 너무 몰랐구나라는 걸 알았고, 또 좀 어떤 면이 부족하다라는 거를 좀 저가 새삼스럽게 알게 돼서 되게 좋았고, 칭찬 많이 해주셔서 되게 힘 많이 얻고 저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남대천마을 도시재생현장센터에서 스마트폰 사진작가 교육과정을 거쳐 꾸준한 활동으로 어느새 멋진 작품을 선보이는 남대천마을 활동가 사진작가들이 있다. 남대천마을이 도시재생사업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 소식을 전하고 사라져가는 남대천마을 풍경과 생활 모습, 그리고 도시재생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모습을 사진 작품으로 만날 수 있다. 이천이십이 년 보령시 소규모 주민공모사업이 선정되었다. 열일곱 팀이 지원하여 열 개 팀이 선정되어 소규모 공동체들의 활발한 활동을 기대해본다. 원도심 도시재생어울림센터가 건축을 시작하였다.
구 서울병원 철거한 자리에 시민들의 휴식과 커뮤니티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난다. 원도심 근대 역사 전시관, 아미마음센터, 아트플랫폼, 도시재생합동센터, 마을만들기 지원센터, 어울림 가든 등 원도심의 활력을 일으키는 플랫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보령시 남대천 마을은 보령을 가로질러 흐르는 대천천의 하류에 위치하고 있으며 마을호텔, 공유주방, 마을카페, 마을미술관 등 거점 시설을 운영하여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합니다. 동대동의 프랜차이즈 식당 미소야의 전 대표 이정규 씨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사랑의 열매에서 운영하는 착한 가게 기사를 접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에 감동되어 매일 아침 첫 손님의 식대를 불우 이웃 돕기에 쓰고 있다. 이왕이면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이웃과 더불어 살면 그게 행복한 삶이 아니겠어요? 라며 웃는 얼굴이 인상적이다.